약초로 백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저수지 부근에 산기슭 밑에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. 아주 좋은 약초를 촬영하려고 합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자, 제가 이 뿌리를 캐내 봤습니다. 자, 자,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거 식물의 이름은 선박이입니다. 바로 옆에는 샘플이 하나 있습니다. 이 죽을 병인 위암과 당뇨병을 이 고쳐주어 이 고맙다고 인사받는 약초입니다. 각종 염증인 위염과 장염, 위궤양, 이 인후염, 편도성염을 치료해주는 그 염증 치료약의 보약 중의 약초입니다. 이 신장을 튼튼하게 하여 이 이뇨작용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 소변을 시원하게 보게 하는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한렬초라고 부르며 전국 각지의 산과 들에 자라는 국화과의 다년생 초본입니다. 생약명은 황가채입니다. 맛은 이 쓰고 성질은 차갑습니다. 독성 여부는 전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오래 먹으면 먹을수록 건강을 지켜주는 아주 그 보약 같은 약초입니다. 뿌리 잎은 이렇게 뭉쳐납니다. 이 가장자리에는 톱니가 있습니다. 굵은 톱니죠. 그리고 꽃은 오, 칠월에 노란색으로 주상화 모양으로 핍니다. 이 까만 혀꽃들이 그 나 있습니다. 이 고돌배기와 틀린 점입니다. 고채, 선배나물 등으로도 불립니다. 이 성분에는 베타카로틴, 트리페노이드, 사포닌, 카테킨, 식이섬유, 칼륨, 칼슘, 라이신, 이눌린, 인, 철분, 알리파피, 플라보노이드, 비타민 A와 C, E 등이 풍부하게 함유된 그 식물입니다. 이 효능으로서는 이 기관지 기능을, 이 기능을 개선해 주어 가래를 삭여줍니다. 기관지염과 인후염, 편도선염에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기침과 천식에 이 좋으며 이를 진정시키는 그 효능이 탁월한 약초입니다. 이 자외선을 차단하여 이 기미와 주근깨, 여드름 등을 제거하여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아 피부를 건강하고 윤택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장의 환경을 최적화시켜 이 장 속의 노폐물과 독소를 체외로 배출시켜줍니다. 그래서 오래된 숙변을 제거하며 이 변비에도 좋고 이 비만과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은 식물이자 약초입니다. 이 몸속의 악성종양인 암세포만 골라서 죽이는 강력한 항암작용이 있습니다. 그래서 폐암과 위암, 유방암을 예방하고 치료해주는 약초입니다.
이 안질에도 아주 좋습니다. 이 신경세포를 자극하고 이 원활하게 하여 시력 개선에도 아주 좋습니다. 눈을 건강하고 맑고 깨끗하게 해줍니다. 백내장과 녹내장을 그 치료하고 예방하며, 그리고 머리가 띵한 이 빈혈 증세도 이 개선해주는 아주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콜레스테롤 수치를 자유롭게 이 낮추거나 이 높여주어 고혈압과 저혈압을 치료하는 데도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. 그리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청소부 역할을 하여 혈관이 굳는 그 혈관 경화증을 방지하여 동맥경화증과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합니다. 그래서 고지혈증도 치료하고 예방해 줍니다. 혈당을 잘 조절하여 췌장의 기능을 아주 좋게 합니다. 당뇨병으로 고생하는 이 당뇨병 환자에게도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. 그리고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의 이 유해산소인 활성화산소를 없애줍니다. 혈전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여 심장병을 예방하고 뇌졸중과 뇌출혈을 예방해주며 노화의 진행 속도도 아주 늦춰주는 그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뇌의 신경세포를 자극하여 기억력을 좋게 하여 치매도 예방해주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. 자, 앞에는 찔레 나무도 보입니다. 순도 굉장히 많이 나 있습니다. 이 물개와 비슷한 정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여 제가 영상에 올려놨습니다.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. 이 폐의 기능을 아주 좋게 합니다. 그래서 폐렴이나 폐농양을 치료해 주어 이 폐를 깨끗하게 하며 윤활하게 해주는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혈액을 깨끗하게 정화시켜주는 이 정혈작용이 탁월하며 이 혈액의 흐름을 그 좋게 합니다. 이 혈액순환을 그 잘 되게 한다는 그런 뜻이죠. 그리고 이 새로운 피를 만들어내는 이 작용을 돕는 조혈작용도 아주 뛰어난 약초입니다. 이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알레르겐을 원천 봉쇄해 줍니다. 그래서 비염이나 아토피, 천식, 유행성 그 결막염을 그 억제하여 주는 효능도 굉장히 강합니다. 그리고 강력한 살균 작용으로 장속을 괴롭히는 이질균과 대장균, 장티푸스균, 그리고 비브리오균, 박테리아균, 병원균을 억제하는 효능이 아주 탁월한 그 약초입니다. 그래서 장속을 아주 그 편안하게 해준다는 그런 뜻입니다. 이 자양강장의 효능이 아주 큽니다. 남성의 양기와 원기를 북돋아 이 음위증을 이 고쳐줍니다. 그래서 남성의 이 음경을 똑바로 이 세워주어 발기부전과 조로증을 치료하여 그 아주 정력에도 좋습니다. 여성들에겐 이 자궁을 편안하게 해줍니다. 그래서 성욕을 촉진시키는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약초입니다.
즉, 그 몸속의 독소와 노폐물을 체외로 이동시키는 이뇨작용이 탁월하여 남성의 전립선에 아주 좋은 영향을 준다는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천연 자연강장제 약초입니다. 이 침묵의 장기인 간세포를 회복 복구해 주어 지방간이 쌓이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알코올을 해독하고 숙취 해소에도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. 이 현대인들의 이 스트레스로 인한 이 두통과 신경통을 치료해 줍니다. 그리고 신장염과 방광염을 치료하여 남자들의 전립선염, 고환염, 음낭의 냉증을 치료해주는 아주 고마운 약초입니다. 남성, 여성 이 구분할 것 없이 중후염이나 인후염, 구강염을 치료해주는 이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몸속에 염증을 치료해주는 최고의 이 보배로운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산하기체라는 이름을 가져 남성들의 온갖 질병에 좋은 효과가 있고, 이 댕나기체라는 이름의 이 여성들의 온갖 질병에 효험이 있다고 붙여진 이름입니다. 그래서 남자 여자에게 아주 그 다 좋다는 그런 뜻이죠. 특히 남성의 신장 기능을 좋게 하고 이 원기와 양기를 회복시켜 이 최상의 보약으로 이 인삼과 녹용보다도 더 좋은 보약과 같은 그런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병원에서 받아주지 않던 그 시한부 인생입니다. 한 달도 못 산다는 말기 암 환자도 이 선박이 탕을 꾸준하게 복용하여 완치했다는 기사도 나올 만큼 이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는 약초입니다. 위장의 기능을 최적화시켜 위장의 열을 내려주고 소화도 잘되게 하는 특별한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. 인체의 면역력을 높여 이 질병에 대한 치유력도 굉장히 탁월한 그 약초입니다. 이 선박이를 탕으로 약 십 킬로그램을 물 한 마리를 넣어 먹으면 이 위암이나 대장암, 위암, 위염을 치료해주는 아주 보배로운 약초가 됩니다. 전초를 채취하여 이 쓰기 때문에 데쳐서 찬물에 우려내어 각종 나물을 무쳐 먹으면 이 맛이 쌉쌀하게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뿌리를 말려서 차로 끓여 마시면 기침과 천식, 가래를 없애주는 탁월한 효능이 있으며, 이 뿌리를 술로 담그어 육 개월 뒤 음용하면 이 스트레스로 인한 두통과 이 불면증을 치료해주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선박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약초로백세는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